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육 일 백칠십칠 번째 아침 긍정학원 찍어보겠습니다. 오늘 칠월 육 일 주일, 네, 아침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일어나서, 오늘 일찍 일어나서 약속이 있어서, 네, 여덟 시부터 이른 약속이 있어서 지금 급하게 찍고 이제 바로 가봐야 되는데, 음, 책을 또 짧게 읽었어요. 시간이 돼서. 그래서 이번, 오늘 세 번째 챕터를 읽었는데, 어, 이 책을 읽었다라는 생각이 이거 세 번째 챕터에 나온 어떤 한 단어를 보고서는 어, 이거 어디서 봤던 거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황금 씨앗이라는 오늘 문, 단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단어 들어봤던 건데, 내가 봤던 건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까먹고 있었죠. 예. 그래서 이걸 보니까 오늘, 아, 내가 이거 저번에 읽었던 책이구나 라는 거를, 어, 기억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는 누구나 혼자 힘으로 자기 신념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챕터 제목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이제 뭐 에이아이나 이런 여러 가지 시대가 변하면서 막, 어, 일자리나, 그러니까 일자리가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은데, 뭘 하면서 살아야 되지? 그리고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지? 그리고 왜 살아야 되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을 했던 이 저자 찰스 앤디가 그런 질문들에 빠졌을 때를 기억하면서 글을 적었어요. 그래서 자기도 십 대 때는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 대학을 가기 전까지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았는데 그냥 당연하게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서, 근데 십 대 이후에 그 믿음이 잘못됐다는 거를 깨닫고 그 믿음을 버리고서는 이제 살아봤는데, 어, 그렇게 그냥 자기 맘대로 돈도 벌고 자기 맘대로 삶을 살아봤는데 결국에는 뭔가 공허함이 남아서, 그리고 뭔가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어서 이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스토리도 나오고 이런저런 스토리를 나오면서 결국 그 중심 질문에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가 라는 질문, 정말 철학적인 질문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지만 오늘 짧게 하나의 시를 소개하면서 긍정학원을 찍고 한번 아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미국의 자연주의 철학자이자 시인인 랠프 월도 에머슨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시를 올바른 삶이라는 시를, 삶에 대한 이제 시를 썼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첫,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 <clears throat> 그리고 현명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아이들에게서 사랑을 받는 것, 정직한 비평가의 찬사를 듣고 거짓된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 아름다움을 식별할 줄 알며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찾아내는 것, 건강한 아이를 낳든 한 떼기의 정안을 가꾸든 사회 환경을 개선하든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드는 것, 그대가 살았다는 이유로 한 사람이라도 더 쉽게 호흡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라는 이야기를, 라는 이야기의 시예요. 그러면서 이제 황금 씨앗이라고 모든 사람에게 특별한 뭐 재능이나 능력이나 적성 그런 게 존재하는데 그 씨앗을 어떻게 가꾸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면서 누구한테나 다 그런 황금 golden seed? Golden seed? 예, 황금 씨앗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아까 읽었던 시 중에 하나라도 포함된다면은 그건 올바른 삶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많이 웃고 존경받고 뭐 애들한테 사랑받고 정직한 사람한테 비평받고 거짓된 친, 친구의 배반을 참, 참아내고 또 아름다운 걸 식별할 줄 알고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찾아내고 그리고 건강한 다음 세대를 낳고 사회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드는 것, 그리고 내가 살아있던, 내가 살았단 이유로 한 사람이라도 더 쉽게 호흡하는 것, 이게 진정한 올바른 삶에 대한 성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올, 어, 이런, 음, 이런 성공을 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laughs> 짧게 약속이 여덟 시라 음, 시간이 좀 더 있었으면은 좀 더, 어, 이야기를 해봤겠지만 네, 짧게 한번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긍정확언 첫 번째, 어, 오늘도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오늘도 운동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었다. 두 번째, 가치 있는 삶을 더불어서 같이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 세 번째, 어, 항상 기뻐했다. 웃음을 잃지 않은 오늘 하루, 오늘 하루가 됐다. 네 번째, 항상 감사했다. 오늘 하루도 겸손을 잃지 않는 하루가 됐다. 다섯 번째, 끝으로 쉬지 않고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일, 그런 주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 월요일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